이 금리라는 게 미래 물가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금리가 떨어지면 앞으로 경제 성장률이나 물가가 떨어질 것이다.
음.
구리 가격이 오르면 세계 경제가 좋다, 구리 가격이 떨어지면 세계 경제가 나쁘다 그러는데요. 이 구리 가격이 선행하는 게 우리 주가 지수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K-CLASS 진행을 맡은 한소범 기자입니다. 오늘 K-클래스에서는요, 2023년 경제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거시경제, 글로벌 경제 전문가시죠. BIGWAVE 거대한 변화를 쓰신 김영익 교수님 모시고 2023년 경제 흐름과 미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서강대 경제대학원 교수 김영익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경제 전망을 살펴보면요, 높은 금리, 환율, 그리고 물가에 굉장히 큰 충격이 찾아왔고 또 혼란스러운 시장이 좀 지속이 됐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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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수님께서 바라보시는 2023년 경제 전망 어떤가요?
2023년 경제 전망은 한마디로 경기 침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지금 우리 경제가 작년 4분기부터 마이너스 성장했는데요. 올해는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제가 낮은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그 원인이 어디가 있느냐? 2008년 미국에서 금융위기가 왔었고요. 그 다음에 2020년 코로나로 세계 경제가 심각한 침체를 겪었거든요. 근데 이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정부가 돈 엄청 써버렸어요.
네.
예, 그 다음에 중앙은행은 금리 많이 내리고 돈을 많이 풀어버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각 경제주체의 부채가 증가한 거예요. 부채 문제도 드러나고 자산가격 거품도 붕괴되면서 아마 2023년 세계 경제는 참 어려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2023년에는 자산가격 거품이 붕괴가 돼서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책에서 교수님께서 쓰신 책에서 이 시장의 변화를 알 수 있는 핵심 경제 신호가 있다고 알려주셨는데 이걸 조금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주세요.
예. 제일 중요한 게 장단기 금리차라고 있어요.
네.
일반적으로 단기 금리보다는 장기 금리가 더 높아요. 보통 금리가 만기가 길수록 높은데요.
네.
근데 금리가 거꾸로 된 적이 있어요. 이건 무슨 의미냐면 이 금리라는 게 미래 물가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금리가 떨어지면 앞으로 경제 성장률이나 물가가 떨어질 것이다.
아. 음.
그래서 우리가 장단기 금리차를 보면서 미래 경제를 예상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특히 기업 경영하시는 분들이나 주식 투자자들은 선행지수를 봐야 돼요.
선행지수.
예.
네.
선행지수라는 게 앞으로 경기를 미리서 내다보려고 OECD나 우리 통계청에서 만든 지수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게 2021년 6월에 정점을 쳤었어요.
네.
경기가 나빠진다고 신호를 보냈죠. 실제로 그대로 경기가 나빠지고요.
음.
코스피가 22년 9월에는요. 무려 2135까지 떨어졌어요.
아.
선행지수가 떨어지면요, 주식 투자하시는 사람은 이제 안 해야 되겠다, 좀 쉬어야 되겠다 하더라도 비중을 많이 줄여야 되겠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laughs> 음.
그 다음에 세계 경제의 흐름을 나타내는 게 구리 가격이라고 그럽니다.
구리요?
예, 뭐를 생산하려면 구리가 많이 들어가니까 구리 가격이 오르면 세계 경제가 좋다, 구리 가격이 떨어지면은 세계 경제가 나쁘다 그러는데요.
오. 아.
이 구리 가격이 선행하는 게 우리 주가 지수예요. 주가가 떨어지면은 구리 가격도 떨어지고 유가도 떨어지고 세계 경제 나빠진다. 예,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뭐 소비자 심리지수, 기업경기 실사지수 이런 걸 발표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또 최근에 뉴스 심리지수라는 걸 하나 발표합니다.
뉴스 심리지수요?
이 뉴스 심리지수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네이버, 다음 같은 여러 포털 사이트가 있습니까? 예, 거기서 AI가요, 경제 기사를 검색합니다.
오호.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온가, 나쁜 뉴스가 많이 나오는가.
아.
예, 그거를 AI가 지수를 작성합니다. 그래서 이 지수가 오르면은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온다. 그 다음에 이 지수가 떨어지면은 경제에 관련돼서 나쁜 지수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이 지수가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선행지수, 순환변동치, 주가 이런 모든 경제 변수에 또 1, 2개월 선행해 버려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한국은행 들어가면요, 뭐 심리지수라고 있는데 거기서 뉴스 심리지수는 꼭 한번 보시면서 지금 경기가 좋다 나쁘다, 내가 주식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 안 해야 되겠구나 판단할 수 있는 하나의 지표가 됩니다.
요거를 잘 알기 위해서 통계청과 한국은행 이런 사이트들을 이렇게 좀 기민하게 살펴봐야겠네요.
예, 그렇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예, 일평균 수출 금액이 우리 주가하고 상관계수가 제일 높거든요.
네, 얘기해 주세요. 오.
그러니까 우리 경제 GDP, 국내 총생산이라고 그러죠.
네.
우리 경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45%나 돼요. 근데 일평균 수출을 보면요, 우리 주가가 올라갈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그것 가지고 저는 주가를 가대평가됐는가 저평가됐는가 이런 까지 평가하거든요. 그 네 가지 앞서 말씀 지표에다가 일평균 수출 금액, 이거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발표합니다.
수출 금액. 네. 네. <laughs> K클래스 저 이번 시간에는요, 2023년 세계 경제 전망과 이를 눈치챌 수 있는 경제 신호들에 대해서 교수님과 얘기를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의 원인과 이런 현상의 해소 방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